컨텐츠를 끝낼 때가 왔다. 아마도 컨텐츠가 끝나는 마지막 주가 되겠습니다. 십삼 주차 시작합니다. 는 카양겔 밀고 있었지. <laughs> 실링 때문에 카양겔 좀 밀고 있었는데 전날 그런 사태가 터져갖고 중간에 어이가 없어서 나, 나왔거든. 빠르게 일 관문만 깨고 와서 천오백사십인 상태로 딜로 찍어버리게. 됐어! 딱 삼십 개. 악몽의 공명 마지막 하이. 아, 실링이 버틸려나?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실링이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게. 그래, 인심 썼는데 딱 이백 개 안에 갈 수 있겠다. 이래도 이러면 장기백 쳐도 가거든. 근데 바로 붙었네. 자, 이렇게 되면 천오백사십. 자, 이로써 원정대 캐릭터 천육백 하나, 나머지 배럭들 천오백사십들 다섯 캐리. 로스트아크 니나브 귀향기 총 십삼 주차 모든 목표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아깝다. 계승기간 생각했으면은 일주일만 더 빨리 갔으면 했는데 그 계승기간을 잘못 계산해갖고 어쩔 수가 없었다. 진짜 십삼 주 동안 겁나 열심히 달려갖고 내가 본계정보다 더 빡세게 달려갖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어우, 생각보다 힘드네. 자, 이렇게 모든 캐릭터가 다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뭐 마지막 주니까 세팅 마무리하자. 레이드를 돌 수 있을 정도로 맞추기 위해서 세팅 마무리하려고. 일단 여기 카드 두 칸, 그 다음에 지금 특화 카드를 내가 일 열에 다 모아놨거든? 이렇게 해서 이걸 전부 다 먹으면은 이제 특화 특성 부분은 기초 포인트는 다 얻었을 거야. 자, 이렇게 되면 기초 포인트 특화 부분이 끝났습니다. 삼십칠 포인트. 그러면 조금 소폭 올라갔을 거야. 나머지는 베스칼 포인트인데 그 다음에 챙겨야 될 게 신속. 왜 크리스탈 남겼냐고 물어보면 뭐 당연하잖아. 당연히 펫이겠지. <laughs> 카드보다 더 많은 스탯을 한꺼번에 올려주거든? 근데 언제 뜰지 몰라. 확률이 일 점 이 퍼센트라. 일단 치명은 확보했으니까 신속하고 특화만 확보하면 되는데 하, 나와줘야 말이지 이게. 아, 이게 제일 싫어. 아, 치명 좀 그만 나와. 세상에 나쁜 효과는 없다. 강선이 형 맞을래요? 아니, 재학이 형 맞을래요? 한번 옵션 얻으면은 다시 손대지 마. 절대로 다시 손대지 마 진짜. 됐다! 신속 백육십! 와, 신속 백육십 얻었어. 이제 나머지 특화 백육십만 나오면 되겠네. 이거 말 안 돼. 해외도 이거 공짜라면서. 계속해. 백크리스탈씩 박다 보면 뭔가 나오겠지. 인내가 먼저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특화만 남았어 진짜.
됐다! 어, 뭔가 순서론이 맞는 것 같아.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나온다. 자, 이렇게 골드 좀 출혈 좀 났지만 기초적인 펫 효과 백육십삼 인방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. 이제 나머지는 이거 워로드 아바타랑 호크아이 아바타야. 기공산 아바타 했잖아. 차원의 방랑자 깔끔하게 입히자. 차원의 방랑자 때 남캐 거 이쁘게 나왔으니까. 와, 창, 차원의 방랑자 하이는 겁나 비싸네. 각성 하이도 괜찮았던 기억하는데. 응, 각성 하이도 괜찮아. 솔직히 경기 아바타도 멋있긴 한데 경기 아바타 눈치 보여서 그냥 깔끔하게 입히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해. 자, 이제 워로드 월광 아바타. 아, 월식, 월식이지? 맞다, 월식. 어. 자, 당연히 검은색. 자, 이쪽도 끝. 자, 이제 모자를 벗-, 벗기면은 발리라크 딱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니나브 귀향기 십사 주차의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최종 목표, 네, 세급이 십팔 각, 그 다음에 천육백 캐릭터 하나, 그 다음에 나머지 배럭들 천오백사십육 캐릭터, 최소한 공팟은 다닐 수 있는 어, 부끄러움 없는 원정대가 구성이 되었습니다. 벌써 시기가 겨울 이벤트까지 다가왔는데 그래도 그 전에 끝낼 수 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이제 나머지 후기는 따로 하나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야, 그나저나 진짜 오래 걸리긴 했어. 난 딱 세 달 꽉 채워서 십이 주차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계승이 오래 걸리고 실링이 너무 부족했어.